항상 생각하고 느끼는 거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자랑하는 이 픽업 트럭들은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쿨맨입니다. 이전 시간에 한번 보셨죠? 3,945만 원짜리도 있고 3,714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공통점들은요, 쿨맨이고 대형 픽업이고 화물이라 세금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죠. 스포츠 같은 경우는 총 중량이 이제 400kg까지 적재가 가능하고요. 칸 같은 경우는 100kg 차이죠. 500kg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한번 열어보면은, 참 여기에 이제 후방 카메라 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옛날 구형 차량처럼 막 그렇게 뚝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스포츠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어때요? 부드럽죠? 그리고 제가 채널에 방송에 보시면은 뭐 F150, 뭐 다찌램 이런 차량들처럼 뭐 발판, 참 얘도 발판 뭐 별도로 애프터마켓 장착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런 건 없지만 얘네 일단 착하잖아요, 가격 자체가. 그리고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KG모빌리티, 즉 쌍용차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면모에서는 많은 분들이 사랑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스크래치 방지 커버가 화물처럼, 아니 화물이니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막 쓰셔도 돼요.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 되니까 저도 이제 벌초 가고 할 때 뭐 예초기 막 기름통 뭐 잔뜩 막 실어야 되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럴 때는 이만한 게 없죠. 만약에 조금 더 많이 싣고 많이 뭐 이렇게 좀 이동을 해야 된다. 그죠? 그러면 칸으로 가는 거죠. 가격적인 측면을 생각을 했을 때 이만한 존재가 지금 얼만큼 한국의 제품이 차량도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자, 닫으면 이렇게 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한번 잡아주시겠습니까? 지금 어느 정도로 부드럽냐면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도 이렇게 됩니다. 제가 뭐 그렇다고 브루스리 이소룡처럼 뭐 손가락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자, 굉장히 부드럽고 사륜구동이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해도 많이 가벼워요. 이거는 뭐 여성분들이 작동을 시켜도 충분히 부드럽게 되는 범위니까 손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범위를 한번 제공을 하면요. 테일 램프라고 하죠. 일본 말로는 데루둥이라고 하죠. 똑같습니다, 스타일은. 그래서 전체적인 크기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여러분들 반영하셔서 구입하시는 거가 낫다고 생각이 되고, 여기는 열렸다. 경유구 요소수입니다. 경유인데 연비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을 좀 받는 것 같고, 여기 트렁크 픽업 공간 같은 경우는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커버를 장착을 많이 하죠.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저기 한국 짓궂으신 분들이 자꾸 담배 피시고 버리는 막 그런 경우도 있고 쓰레기도 버리고 막 그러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꼭 커버 좀 추천을 해드리겠고, 여기에 뭐 피크캡 같은 다양한 제품들을 막 설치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천안툴레 총판 같은 데서 설치하시는데 우리 영업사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업체 소개해 주시니까 그것도 한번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완전 그 SUV 고급 명품 세단 느낌 나는 거는 바로 이 친구죠. 이 친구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아레나입니다. 아레나는 스타일과 느낌, 감성, 차원 자체가 다릅니다. 최고급이에요. 가격도 틀리죠. 완전 노블레스고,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김 PD님 잠깐 아레나 앉아갖고 차를 한번 느껴보고 살펴보십시오. 저는 쿨맨 좀 살펴볼게요. 자, 쿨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아니 쿨맨 똑같죠. 자, 여기 roof rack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상부에도 가로바 달아서 텐트 다시는 분들 봤고, 그렇게 따지면은 지하 주차장 못 들어가니까 여기 화물 공간에다가 설치해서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로 되게 좋은 제품들이 장착이 됩니다. 요번에 싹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메리칸 스타일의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어찌 보면은 굉장히 강렬한 인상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더 사랑해 주시는 그런 범위라고 좀 보여집니다. 칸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칸은 얘도 이렇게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올라가서 보면은 가죽입니다. 가죽이고 느낌 좋고요. 지금 김 PD님 문 열으니까 이렇게 완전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큽니다. 이거 13인치 이상이 될 것 같은데 큰 시야를 보여주고, 만약에 여러분들 핸드폰 추가적으로 거치할 때 여기 송풍구 끼는 것도 얘는 가능하다고 좀 보여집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수동입니다. 아레나로 올라가야 전자식으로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옵션과 기타 편의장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있죠. 요거 눌러서 선택해서 변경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륜과 4H, 4L이 있기 때문에 힘의 토크 분배를 적절히 조절 잘해서 사용하시면 큰 문제 없이 부담 없이 주행의 스트레스, 그러니까 힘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사용하시면 되겠고, 옵션 보십시오. 완전 통풍하고 열선이 독립적으로 다 있어갖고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고, 여기 C타입 충전, 그리고 여기는 이제 C타입 두 개가 있어갖고 데이터냐 뭐 이렇게 그냥 충전, 뭐 구분 없이 우리 형님 누님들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쓰셔도 돼요. 그리고 집에 USB 선 있으면 하나 꽂아 갖고 이렇게 또 충전할 수 있는 유선 충전 또 되고, 요것도 빠져요. 이것도 괜찮은 제품 또 이렇게 제공을 해 줍니다. 그리고 시거잭 연결해서 소켓 쓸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작은 건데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대신 매장에 와서 제가 설명을 지금 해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비상등 스위치, 비상등이 재밌는 거는 여기 방향 지시 이렇게 왼쪽으로 아니면 오른쪽으로 딱 하고 요거 딱 눌러버리면 비상등 작동해요. 여기에 그것도 돼요. 여기 비상등 스위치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끌게요. 끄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조기에 대한 게 일부는 터치식과 이렇게 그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참 잘한 범위라고 좀 보여지고, 이런 범위를 보면은 이 가죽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지금 김피디님 지금 뒷좌석에 앉아 계신데 뒤에 어때요? 주행하는 건 아니지만 공간 괜찮아요? 잘 나온 거예요. 진짜 정말 잘 나왔고, 이전 옛날 모델에 비교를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잘 출시했다고 좀 보여집니다. 사이드 스텝 좋아요? 아, 그래요? 사이드 스텝? 그렇죠. 요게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 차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네트 개방하는 건 여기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친구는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스포츠 모드 할 때 좀 사용하시는 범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여러 가지 범위 본다면은 구성 요소가 좀 아기자기하니까 열쇠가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두 개를 제공을 하네요. 이렇게 제공하네요. 그래서 아마 실물 매장 와서 보시면 많이 탐나시는 범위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핸들 높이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좀 됩니다. 여기 당겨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는 범위고, 요거는 아마도 근데 차가 워낙에 크니까 어떻게 포지션을 맞춰도 좀 많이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뒷좌석이 그렇게 넓은 건 아니잖아요. 픽업이지만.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을 한다면은 여기 핸들 좀 그때는 좀 조절할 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경험을 해본 입장에서 얘는 거의 그냥 시트만 앞뒤로 또 전자동이잖아요. 자동. 요거만 해놓고 핸들 그냥 막 쓰셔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얘야말로 저번 시간에 예고편 보셨을 텐데 본방도 한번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티볼리 에어를 제가 설명할 때 command seat position이라고 그랬고 대시보드가 굉장히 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더 낮아요. 더 낮아요. 그래서 진짜 제 눈높이에서 보면은 이거 세단이야, 세단. 세단 높이라고 맞아요. 그 세단 높이로 보시는 게 얘는 맞다고 생각이 되고, 여기 손잡이가 여기 있어요. 여기는 필요가 없지. 얘는 이것만 잡고 타면 되니까. 그리고 얘는 안 나오는구나. 선 봐야죠. 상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부를 한번 보시면요. 자, 보시면 여기 상부에 조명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눌러서 되고, 여기 SOS 버튼이 있구나. SOS 이거를 딱 커버를 뜯어야 되는데 조심스럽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릴까봐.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하이패스 요금 징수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룸미러 비롯해서 상부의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픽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뒷좌석은 이렇게 열선 있네. 열선 있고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이 시트 왜 이렇게 편해? 김 PD님 시트 왜 이렇게 편해 이거? 어머나, 쑥쑥 들어가는데 엉덩이가? 이거 최대 개방해 볼게요. 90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한
80도?
80도? 그 정도 된다. 그리고 헤드레스트 조절되고 이렇게. 근데 장거리 할 때 저는 키가 좀 큰 편인데 앞에만 만약에 이 정도 이제 픽스 고정된다면은 괜찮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
등받이 조절 안 되는 거 빼고.
등받이 조절은 뭐 픽업이니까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F150, 라리엣도 비롯해 갖고 어떤 미국 전통 그런 픽업 트럭은 밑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뭐 그런 것까지 계산한다면 우리는 한도 끝도 없이 돈을 지불하는 경우가 있지만 얘는 그런 면모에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가 한번 여기 누워 볼게요. 이렇게 괜찮은데? <laughs> 손잡이도 있고 어떤 생각이 됩니다. 저 일로 나갈게요. 거기 문 닫아주세요. 이렇게 한번 쭉 살펴봤고요. 자, 타이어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고, 얘도 경유고 요소수입니다. 자, 어때요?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 오리지널 전통 렉스턴 칸과 스포츠 쿨맨입니다. 한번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일부 세부적인 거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정보 제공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